함께 연습하실래요?
연습하실래요?
자, 오늘은 셈여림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셈여림은 일단 크게 포르테와 피아노로 나누어져요. 자, 포르테는 뭘까요?
강하게!
세게!
아, 세게!
그렇죠? 네, 좋아요. 자, 피아노는 뭘까요?
여리게.
그렇죠. 여리게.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음악적에서도 표현을 해주면 너무 좋아요.
아. 아.
이런 다이나믹을 표현함에 있어서 우리가 아, 음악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구나라고 관중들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 근데 그런 연습을 위해서는 곡에 적용을 하기 전에 우리 바로 기본 연습, 롱 톤의 포르테, 피아노를 번갈아 하면서 적용하는 연습이 정말 필요해요. 자, 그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근데 이제 태연 씨가 아직 옥타브 키를 누르고 미 소리, 레 소리 내는 거에 아직 막 익숙치는 않아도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호흡을 한번 모아서 소리를 멋지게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어깨는 들지 말고. 그렇죠. 우리 악보에서처럼 <laughs> 미, 도, 레, 솔 음정이 계속 나오죠.
예.
거기에서 앞에 첫 마디는 포르테로, 두 번째 마디는 피아노로, 세 번째 마디는 포르테로 요렇게 해서 셈여림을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
예. 예.
자, 처음 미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 옥타브, 미, 그쵸? 자,
맞아, 예, 한 칸이야?
그렇죠.
예.
자, 미 소리를 한번 포르테로 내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좋습니다. 자, 그 다음은 도예요. 근데 우리 피아노로 예쁘게 여리게 한번 내볼게요. 도, 셋. 그렇죠. 오, 좋은데요. 자, 그 다음에 레 소리 포르테로 갑시다. 셋, and! 어, 자, 좀 더 크게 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네.
자, 뭔가 이제 메조 피아노 이런 느낌 들지 않게, 자, 악기는 들지 않아도 돼요.
음.
악기는 내려놓은 채로 호흡 충분히 해서 레 갈게요.
아, 예, 예.
셋, and! 자, 조금 더 호흡 모아서. 그렇죠. 좋아요. 그 다음에 밑에 솔이에요. 자, 어떻게? 따뜻한 바람 목도 열어주고 밑에 솔 피아노로 셋, and. 그렇죠. 음정 조금만 조심해 주시고요. 같은 음이지만 이제 포르테 갈게요. 셋, and. 자, 자칫 잘못하다가 포르테를 내기 위해서 입에 힘을 줘서 고음으로 갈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밑에 솔이에요. 아래 솔, G음을 내보도록 할게요. 밑에 시작! 어, 너무 좋아요. 따뜻한 바람을 이용해서 내는 솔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레, 옥타브 레를 가지고 피아노로 소리를 내보도록 할게요. 자, 여리게 셋, and.
그렇죠. 잘했어요. 자, 다시 한번 우리 옥타브 키 누르고 레 다 닿는 운지죠. 요 음정으로 피아노 셈여림을 한번 가져볼게요. 시작. 어, 너무 좋아요. 자, 레에서 우리 네 번째 손가락 하나만 띄면은 미 음이죠. 옥타브 미. 포르테예요. 셋, 엔. 너무 좋아요. 호흡을 잘 모아서 내니까 이렇게 튼튼하고 굉장히 풍부한 소리가 나죠. 자, 그 다음에 중간 도, 옥타브 키는 안 누른 채로, 그죠? 도음정으로 피아노 한번 연주해 볼 거예요. 셋, 엔. 너무 잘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포르테, 피아노, 포르테, 피아노를 내게 되면 나중에 곡을 연주할 때 볼륨 조절에 의해서 우리가 더 멋진 연주를 할 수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처음 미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네 박자씩 셈여림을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미부터 가겠습니다. 시작! 미! 그 다음 도, 피아노. 그렇죠. 레, 포르테. 자, 그거는 파음이에요. 레, 그렇죠. 그 다음에 솔, 피아노, 포르테. 자, 옥타브 말고 솔. 그렇죠. 레 피아노. 그것도 파예요. 레 음정. 그렇죠. 레하고 파하고 헷갈리죠. 미, 미. 그 다음에 도 피아노. 잘했어요. 아, 제가 느끼기에 표정만큼은 아주 포르테와 피아노가 극명히 드러나는 이런 표현 너무 좋아요.
아, 그래서 어, 어, 다행이네요. 예.
네, 좋습니다.
어.
자, 그렇지만 우리 파 운지, 레 운지 요거는 구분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자, 한번 파 소리 한번 다시 한 번만 내볼까요?
높은 파요?
네네, 옥타브 키 누르고 파, 시.
예, 예. 파?
그쵸, 셋, 엔. 그렇죠. 레는 그렇죠. 요렇게 레 음정과 파 음정 구분을 해줘야 돼요. 아까 레 부탁했는데 파, 파가 좋은가 봐요.
아,
그죠?
좋아요.
네네네. <laughs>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처음부터 같이 포르테 피아노를 반복해서 내보도록 할게요. 미부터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자, 우리가 보면은 이제 고음, 저음을 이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멜로디를 연주를 앞으로는 더 많이 하게 될 거예요. 그럴 때는 우리가 속으로 노래를 하듯이, 예를 들어서 고음이면 아 이렇게 소리를 내면 어떻게? 목의 근육이 굉장히 타이트해지겠죠. 어, 그거를 이용해서 호흡을 나올 수 있게끔 길을 만들어줘야 되고, 저음을 할 때는 어떻게? 오, 따뜻한 바람과 함께 목을 열고 <laughs> 따뜻한 바람으로 저음을 편하게 낼 수 있어야 돼요. 네, 그렇게 해서 음정을 상상하면 또 목의 근육이 자연스럽게 움직이면서 호흡을 조절을 해줄 거예요.
예.
그걸 잘 활용해 줄 수 있어야 돼요.
예.
자, 그러면 내가 이제 피아노 반주와 맞춰서 한번 롱 톤을 마무리를 한번 지어보도록 할게요.
예.
자, 그러면 피아노와 함께 롱 톤 연습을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죠?
네.
One, two, and 포르테! 피아노, 포르테, 저, 포르테. 네, 좋아요. 네, 사실 이 셈여림을 가지고 롱 톤 연습하는 게 결코 쉬운 연습이 아니거든요. 네, 그렇지만 우리가 이런 연습 같은 경우에는 또 꾸준히 또 반복을 해줘야 되는데, 꾸준히 반복해줘야 될 연습이 너무 많죠. 네, 네. 매일매일 우리가 해줘야 되는 연습을, <laughs> 연습에 의해서 우리가 발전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 매일 짧은 시간이더라도 반복적으로 많은 연습을 해주도록 할게요.
아, 예.
우리 다음 시간엔 또 재미난 컨텐츠를 가지고 연습을 즐겁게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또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예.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함께 연습하실래요?
연습하실래요?
좋습니다. 아자자자.
끊어요?
네.